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대한민국 바로알림단 19기에 지원하게 된 이지양입니다. 저는 현재 고려대학교 영어영문학과와 미디어학부에 재학 중인데요. 진심을 담은 컨텐츠는 통한다 라는 좌우명을 바탕으로 단순히 다양한 문화를 즐기고 경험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너머의 가치를 전달하고자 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이번 9월부터 영국 소아스 대학에서 1년 동안 교환학생으로 파견될 예정인데요. 이곳 소아스 대학은 런던 유일 아시아 지역 연구에서 세계적인 명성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그렇기에 한국에 대해 관심을 가진 외국 학생들이 매우 많은데요. 영국의 시선으로 바라본 한국은 어떤지 그 경험을 생생하게 전달하고자 합니다. 직접적으로 외국인 학생들과 교류하며 잘못된 정보를 바로잡고 한국의 가치를 널리 알리는 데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또한 언어와 문화에 대한 관심으로 2년간 외국인에게 한국어를 가르쳐주는 한국어 학당의 부장으로 활동하고 다양한 국제교류 활동, 컨텐츠 마케팅 인턴 등에 참여해 왔는데요. 이러한 저의 경험과 영어, 일본어 등 외국어 실력을 바탕으로 우리나라의 문화와 그 가치를 널리 알리고자 합니다. 이에 이어 다양한 SNS 운영 경험, 컨텐츠 제작 능력을 바탕으로 한국 문화 바로 알림이라는 활동에 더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발판을 만들고자 합니다. 올바르고 아름다운 한국을 더 널리 알리기 위해 영국 교환학생으로서 외국어 실력과 다양한 국제교류 경험을 가진 한국문화 바로 알림단으로서 진심이 통하는 컨텐츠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